평발이라서 발바닥이 저리고 아픈 건 어쩔 수 없다고 5년, 10년 괴로움을 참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다. 조금만 걸어도 발바닥 전체가 화끈거리고 저리고 쉬면 좀 덜해지다가 또 걸으면 발바닥이 쑤시고 아프길 반복할 때 여러 병원을 다녀봐도 처음에는 족저근막염인 줄 알았다가 지간신경종도 좀 있다길래 그것도 치료해보고 물리치료, 체외충격파 이것저것 다 해봤지만 계속 발바닥 통증이 반복된다면 결국 발바닥이 평발이라 어쩔 수 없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듣고 거의 자포자기 하셨던 분들, 심지어 수술까지 고민하셨던 분들, 결국 돌고 돌아 저를 찾아오시는 경우가 많으셨는데요. 비슷한 경험을 갖고 계시다면 여러분은 지금 말초신경병증을 겪고 계실 수 있습니다. 말초신경은 머리카락보다 약 50분의 1 정도로 가느다랗기 때문에 그 가느다란 신경에 생긴 자잘하고 미세한 손상, 검사를 아무리 많이 해봐도 그 실체가 잘 드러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평발이 발을 약하게 만들었을 수는 있지만 진짜 발바닥을 아프게 하는 범인은 말초신경병증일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. 말초신경병증이 뭔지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좌측 하단의 관련 동영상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.